안녕하세요. 토요일 아침 이렇게 일찍 어디 가세요?
아침 일찍 우리 썩다리 아파트 현장 임장하고 또 여기저기 오늘 코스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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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원 갔다가 안양 갔다가 그 다음에 사당 갔다가 성남 갔다가.
네. 왜죠? 이런 말씀 없으셨잖아요.
아, 그래요? 오늘 뭐 수백억 자산가와 함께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거의 열두 시간, 열세 시간, 네, 일 분 일 초도 쉬지 않는 삶 한번 같이 한번 가시죠.
네. 제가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라온님?
예.
오늘은 뭐 하세요?
아, 여기 아래층에 또 물이 샌다고 해서 지금 어, 방수 작업 해주고 있습니다.
어.
아래층 뭐 저희 집도 아닌데 그냥 좀 선의로 한번 도와드리고 있어요.
음, 이것도 또 똑같은 그때 그 탄탄 그림.
예, 탄탄크림 방수.
이거 하나로 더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이것만 바르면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갑니다.
네. 어, 그럼 이 집도 이제 사 층은 이제 누수가 잡히는 건가요?
아, 네, 백 퍼센트 잡히죠.
음, 알겠습니다.
창틀 누수로 인해서 밑에 베란다 쪽에 이제 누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잡아드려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여러분도 한번 믿고 한번 써보시겠어요?
아, 어, 그럴까요?
네. 그리고 한 삼십 분 동안 발라주고 또 다른 현장 또 이동해서 그 현장 임장도 하고요, 교육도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 하루에요?
네.
알겠습니다.
음, 이것도 방수가 됩니다. 뿌리면 스프레이처럼 손이 안 닿는 곳에 그냥 뿌리세요.
음. 음.
왜 안 떠지지?
이거 오늘 처음 해보시죠?
아. 아.
아, 뿌려도 방수 효과가 똑같은 건가요?
이건 좀 덜한데 그래도 이거 방수를 잡아줍니다.
음.
손이 안 닿는 곳.
음. 어. 이 집도 사신 건가요?
아, 아니요, 이거 남의 집이에요.
남의 집에 왜 방수 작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저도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좀 좋은 마음을 갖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 누수가 생긴다고 해서 괜히 잡고 싶은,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그냥 한번 시간 내서 왔습니다.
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 네.
예.
아니, 어디 들어가세요?
아, 네, 여기 이 집에 잠깐 들어가보겠습니다.
네. 아, 예. 아, 네.
아, 여기도 좀 발라줘야겠다. 네.
아, 이게 세입자 집.
빠빠라빠빠빠빠빠. 여기 왜 그, 그 정등으로 안 했네?
저거 센서등인데?
하나 놨다.
저거 원래?
그냥 고정등으로 했나? 어때요? 여기 올출이 있습니다.
어두워요. 단대 요구리 지하에 있는.
문도 만들었어요. 이거 텄죠?
음.
네, 대충 텄어요, 대충. 우리 부모님이 트라고 해서 텄어요.
아, 이게 혹시 그 부모님이 매수하신.
아, 예. 예.
어. 근데 이거 좀 매수하신 지 꽤 시점이 되시지 않았나요?
작년 여름.
아, 이번에 세입자 바꾸면서 이제 인테리어를.
네, 나가는 거죠, 이번에.
아.
이거, 이거 육 개월밖에 안 됐어요.
음.
요렇게 하는데 얼마 정도?
어, 천백만 원.
물수리.
예. 아, 화장실은 안 바꿨어요.
어, 좋고. 아, 화장실 안 바꾸고.
예.
어, 화장실 괜찮은데요? 약간 그 요 남탕 분위기도 나고 레버 당기면 찬물 날 것 같은 그. <laughs> 잘 봤습니다. 여기는 왜 매수하신 거죠?
여기요.
네네.
성남에서 가장 가까운 빌라 초역세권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도 될 수도 있고요.
아, 가능성이 있는.
예, 입지적인 가치가 굉장히 높아요. 지금 뭐 동의를 받고 안 받고 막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된다고 하면 나홀로 신축 아파트가 금방 되겠죠.
음.
그래서 그리고 뭐 한 올해 시작 땅 하면 내년도에 철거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그 정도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굉장히 빠릅니다.
아.
그래서 여기 근데 이것도 한 천만 원 개밖에 안 잡았어요.
천만 원 갭 투자로 이제 반지하죠.
근데 이게 예, 이게 근데 똑같이 이제 아파트 이십사 평을 받게 되면 이제 십억 되는 아파트입니다.
지층에 있는. 그러니까요. 얼마요?
십억이요.
십억!
예.
라온님 방금 전에 반지하 십억 로또 매물 점검하셨는데 지금 어디 뭐 갑자기 차량 정리를 하고 계세요?
예. 아, 지금도 이제 그 여기 또 앞집에 또 하나 또 사놔가지고 앞에, 예, 앞에 집도 이제 십억 되는
또요? 그럼 두 개 합치면 얼마죠?
이십억이.
이십억? 아, 그 집도 지금 아무도 안 계신가요?
어, 아니요, 지금 살고 계십니다.
아,
곰팡이가 좀 있어서 이번엔 곰팡이 애니팡을 동원해가지고 애니팡 원 그 발라주면은 바른 데에서는 절대 곰팡이가 이제 생겨나지가 않아요.
진짜예요?
네, 한번 가보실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아, 근데 세입자가 계셔가지고 못 찍겠는데요? 아, 일단 곰팡이 닦는 거예요?
네, 지금 열심히 한번 닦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곰팡이 닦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특수 페인트 곰팡이 애니팡 원을 한번 발라볼 거예요.
아, 직접 제작하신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좀.
라온님 잘 안 닦이는 것 같은데요?
예. 사모님 여기 잘 환기 시키시나요? 환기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인기가 잘 안 돼, 이제.
그죠?
응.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여기가 순환이 좀 잘 돼야 되는데 순환 구조가 이렇게 좀 자주 열어드려야 돼요, 여기가. 그래서 이게 취약한 부분에 곰팡이가 더 달라붙어요. 아, 이거 고장났구나.
아, 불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그러니까 습기가 있어서 조금
습기 때문에 저거 나갔나 보다. 지금 바르시는 게 그 애니팡원인가요?
예, 아니, 흰색 페인트처럼 발립니다.
그럼 잘 발라야겠네요.
잘 발라야죠. 근데 여기 밑에 막 떨어졌네 또.
음.
아, 감사합니다.
어, 잘 바르시네요.
아, 그런가요? 아, 그렇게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키가 크니까 편하겠네요.
어, 뭐 떨어지고 또.
어.
네. 그럼 이거 발라주면은 다시 동일한 부위에는 곰팡이가 재발하지 않는 건가요?
아, 예. 항균 효과, 코팅 효과.
아, 이것도 반영구적이고요.
예, 예. 결로도 안 생기고요. 신기하죠? 바르면 끝이에요.
근데 지금 페인트가 많이 모자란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뭐 많이 모자란 것 같은데?
다음 주에 또 와야 돼요.
저도요?
찍어서 이제 유튜브에 올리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욕심도 있었네.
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서두르지?
저는 이제 불편함을 조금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에, 그것도 있었겠지. 에, 괜찮네, 출연하니까.
예.
벽면 전체를 칠하는 게 아니고 그 부분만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
아, 예, 일단은.
아, 페인트가 모자라서? 아, 오기 전에 페인트 양을 점검 안 하셨나봐요.
이렇게 많은 걸 요구하시죠? 아, 그래서 사실 어제 주문 하나 해놨습니다. 그게 이제 설날 끝나고 온대요.
진짜 냄새는 안 나네.
그렇죠. 오히려 곰팡이 냄새가 없어져. 없애주면서, 예,
아, 잡아주면서 코팅도 하고 친환경이고.
냄새 같은 건 하나도 안 나고.
그럼 이것도 비싸겠네요? 그럼 비싼 아이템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예. 비싼 거 아니면 안 씁니다.
아,
이게 이렇게 페인트 바르는 것처럼 보여도 이게 사실 돈을 바르는 거예요, 돈.
그럼 돈으로 주시죠 그냥.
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거 이렇게 재밌고 알차고 유익하고.
제목이 뭐예요?
어.
실패제로 라온이라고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 지금 빨리 한번, 아마 오늘 그걸로 날 새실 수도 있어요, 이모님.
그렇군요. 요즘 볼 게 없었는데 잘 됐네.
아, 브라보.
네, 이모님이 한 시간 뒤에 그러실 거예요. 역시 볼 게 없어.
집세나 올리지 말아요.
<laughs>
<laughs> 왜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그냥 생각은 없었는데.
돈은 많지 할 짓은 없지 이래가지고.
<laughs>
어, 그래도 어떻게 다 차장을 했네요.
안 보여. 그래도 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더 번지지는 않고 일단 이 상태에서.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제가 아파트나 주택이나 이런 부동산을 매입할 때 꼭 하나, 다른 건 다 잘 고려하지 않는데 진짜 가장 하나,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주차장을 꼭 들여다봅니다.
꼭 주차 편의시설 때문에 그런 건가요?
지하 주차장하고 뭐 계단이 연결돼 있고 뭐하고 엘리베이터 연결 이런 여부를 보는 게 아, 아니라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들을 보면서 살고 계시는 분들의 소득 수준을 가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럼요. 네. 아, 소득 수준을 차량을 보고.
예, 예, 예. 한 가지 예를 들어서 택시가 있죠.
어... 네, 그러면요.
택시가 있다는 것은 보통 여기가 가격이 예전엔 저렴했다 이 뜻이고요. 첫 번째.
아,
두 번째, 소득 수준이 좀 낮은 지역에서 많이 좀 나타나요.
아, 확률적인 겁니다. 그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여기가 저것만 봤을 때, 아, 많이 저렴했었는데 폭등을 했구나, 이 사실도 어, 추측을 해볼 수가 있죠.
아,
그리고 이제 또 경차가 많이 있다 하면은 또 거기가 이제 또 전세가 굉장히 낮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딱 보면은 그래도 대형차 제네시스, 저기도 뭐,
아, 예, 세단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뭐 저기 삼각별도 한 마리 있고, 네, 신형 차량들도 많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아까 지나가는 것도, 예, 벤츠도 막 있었고, 예, 그러니까 약간 이제 최근에 이런 전세 세입자분들, 또 여기 실거주 하시는 분들 조금 소득층이 좀 높아졌다는 증거입니다.
예, 예, 중형급 이상. 야,
예, 그래서 여기가 그냥 딱 안 봐도 차량만 봐도 이건 가격이 좀 혼재되어 있는 걸 보고, 아, 예전에는 조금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저렴했다가 지금 급등한 아파트에 지금 이렇게 혼재돼서 살고 있, 가늠할 수 있죠.
아,
그 다음에 여기는 나중에 전세가를 좀 많이 올려도 어느 정도 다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세입자분들이 살고 있구나.
아, 야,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
아,
아, 좀 꿀팁, 왕팁이셨나요?
예, 배고픕니다. 예, 종료하겠습니다.
아, 예.